네, 오늘은 우리 전, 전광훈, 어, 이분을 뭐라고 불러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, 에, 뭐 일반적으로는 전, 전광훈 목사 이렇게 알려져 있죠. 근데 사실은요, 그 이미 몇 년 전에 에, 자기가 소속되어 있던 그 소속 교단으로부터는요, 파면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파면되면 사실은 목사가 아닌 겁니다. 그러나 이제 다른 뭐 호칭으로 적당히 부를 만한 호칭이 없으니까 어, 전광훈 목사, 전광훈 목사 하는데, 사실은 뭐 자칭 목사죠. 왜냐면 나가서 이제 파면되고 나서 자기 스스로 어, 혼자 그저 어, 믿는 그런 교단처럼 만들어 가지고 뭐 자칭 목사라는 거죠. 문제는 이제 뭐 자칭 목사거나 말았거나 그가 진실하고 성지, 성실하고 그리고 착하고 충성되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는 게 문제인 거예요. 언젠가 그가 하는 그 간증을 들었는데, 글쎄 뭐 그 간증도 또 다 믿을 만한 건지 아니면 뭐, 어, 그냥 거짓말 하는지 그건 화-, 확인하기 어려워요. 근데 잘 들어보면은 뭐 잘못된 게 사실이에요. 그 사람이 그 전광훈 씨는 잘못돼도 많이 잘못됐고 한참 잘못됐고 그리고 회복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은 그 어떤 자기 그냥 생각이나 어떤 사상이나 이런 걸 넘어서 있다는 거예요. 어, 첫째로 그는요, 어떤 집회에서, 그건 연, 연도나 날짜나 장소 이런 건 정확하지 않은데 어떤 무슨 집회에서 예, 신령하고 신비한 어떤 체험을 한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예, 그 증거가 뭐냐면요, 그가 거짓된 방언, 이상한 방언, 말도 안 되는 방언, 통역도 안 되는 방언, 그런 방언을 한다는 얘기를 자기가 했거든. 그러면 벌써 이제 문제가 있는 겁니다. 어, 세 번째 거는요, 방언만 하는 게 아니라 예언도 해요. 꽤 자주 하는데 또 어떤 때는 보면요, 그 예언이 맞습니다. 또 그대로 말한 대로. 그러니까 본인도 어, 그 자기가 했던 예언이 맞아 떨어진 거 보고 놀라고, 그를 추종한 사람들은 당연히 놀라죠. 아, 그 우리 전광훈 목사는 신령한 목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예, 함께 하시는 그런 목사다. 이렇게 딱 착각하기 좋게 합니다.
그래서 이제 이 <clears throat> 예언을 하는데, 예언을 하고 방언을 하는데 그 예언과 방언이 본인이라든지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 눈에는 아, 저건 성령이다. 성령의 은사다. 방언의 은사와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다. 본인도 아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이고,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도, 그 가까이서 그를 따르는 사람들도 그 사람이 성령을 받은 사람이고 어, 그런 은사가 있는 사람이라고 이제 이렇게 믿고 따른 거거든요. 저는 어, 이미 뭐 수차례 걸쳐서 방언의 위험성과 방언의 거짓됨에 대해서 뭐 충분히 말씀드렸으니까, 자, 이제 그런데 그, 그 성령을 받고 만약에 방언의 은사, 예언의 은사가 나타나는데 그, 그 반면에 그 사람이 하는 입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말을 보면요, 그 문제야. 막말도 하고 욕설도 예사로 해. 아마도 그 사람이 말하는 걸 들어보면요, 오 분도 채, 오 분은 무슨 이 분, 삼 분마다 무슨 막말이나 욕설이 계속 함께 그냥 터져 나옵니다. 나는 그 사람이 뭐 욕설 그런 걸 뭐 원고 써가지고 한다고 안 보지 않아요. 그냥 터져 나오는 거야. 여러분, 예수님 말씀에요, 사람마다 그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. 마음에 그 들어있던 게 나오는 거거든요. 그러면 그 속에 막말과 욕설이 들어있다. 그리고 어떤 거짓 방언과 거짓 예언을 한다. 어떤 영이 있고 어떤 신령한 신비한 어떤 체험을 했다. 그러면 그 영적 체험이라는 게 성령의 거룩한 어떤 체험이 아니라 성령을 가장하고 그 사람 속에 파고든 악령일 가능성이 훨씬 더 커요. 이런 것은 그 분야를 전공하지 않은 사람들은요, 그거 무슨 말인지 알아듣기도 어렵습니다. 다섯 번째, 그는요, 그 말하는 걸 봐서는 예지몽, 어, 미래에 있을 어떤 일을 미리 꿈꾸는, 미리 꿈을 통해서 알게 되는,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예언을 하는 그런 모습도 어, 그 사람의 뭐 말에서 묻어난다는 거야. 그래서 그 사람에게 꿈을 꾸게 하고 꿈을 꾸어서 미래를 예측, 뭐 예언보다 예측을 하게 하고 그걸 뭐 예언으로 그냥 이게 어, 발표를 하는데, 때론 그게 맞다는 거예요. 적중된다는 겁니다. 그러면 자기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느냐? 그거 봐, 내가 하나님이 내 속에 있어가지고 어, 이런 걸 미리 보여줘가지고 내가 예언하는 거야. 이렇게 해서 추종자를 확보하는 거거든요. 그런데 그, 그 말에 에, 욕설도 있고 거짓말도 있고 막말도 막 마구잡이 하는 거야. 뭐 하나님도 자기한테 까불면 죽는데요. 그, 그게 여러분 말이 돼요, 그게? 그 다음에 여섯 번째, 일곱 번째 보면요. 그 사람이 권력에 대해서 지나치게 집착을 합니다. 여러분, 목사 정도 되면은 적어도 어떤 권력에 탐닉되거나 그런 건 벗어나야, 그건 넘어서야죠. 그런데 한번 국회에 진입해 보려고 어떻든 간에 때로는 집회할 때 뭐 많이 모이고 따르고 하니까 이 사람들만 나를 찍어도 우리가 그 <clears throat> 비례 대표제를 해도 비례대표로 한 명쯤이나 해가지고 어 자기가 들어갈 수 있지 않겠나. 이렇게 했는데 놀랍게도 단 한 번도 안 됐어. 어, 이게 이제 권력에, 권력에 지나치게 그 집착하는 그런 모습은 악령의 특성 중 하나예요. 권력을 그렇게 탐합니다. 그리고 그, 그는 노골적으로 말하죠. 자기는 돈을 좋아한다고. 그리고 그 재산을 자기 아들에게 세습을 한 거예요, 또 다. 어, 각, 최근에 보면은 그가 하는 중, 일 중에 폭력배를 조직하고 백골단을 복원해가지고 국회까지 끌고 들어오고, 그리고 그, 어, 서울 서부지방법원을 습격하고 이런 거 봤지 않습니까? 그 폭력배들을 청년들을 조직해가지고 청년들을 거룩하게, 에, 성실하게 정직하게 만드는 게 아니고 폭력배를 만들어요. 그러면 그거는 뭐 제가 보기로는 그 전광훈이라는 사람 안에 있는 영성은요, 영은 영인데 그 성령은 아니야. 그리고 성령 아니면요, 다른 영은 다 악령입니다. 그래서 이걸 이제 일반 성도들이 분별을 했으면 좋겠는데 거의 잘 못해요. 어, 그 다음에 예, 그에게는 그 윤리와 도덕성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. 제가 몇 번 그 사람 그 뭐 선동하는 거, 연설하는 거 뭐 이런 걸 봤는데 그 불신자도요, 그렇게 악하거나 못된 사람 잘 없습니다. 신앙을 떠나서, 종교를 떠나서 그렇게 악하고 못된 사람은요, 우리 사회에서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요.
종합적으로 평, 평가해 볼 때 그 사람은 악령이 충만한 사람이야. 잘못된 영이 그 사람을 완전히 장악했기 때문에 자기 마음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. 따라서 그런 사람을 따라가거나 그런 사람들이 그 선도하는 데 나가가지고 헌금하고 어, 기부금 내고 하는 건요, 그 악한 일에 동참하는 겁니다. 성도들이 어떻게 그런 사람을 따라가냐고. 그래서 참 그 저도 뭐 기독교인으로서 또 평생을 목회자로 살아왔는데, 그래서 사회 앞에 뭐 교회 앞에 참 많이 부끄럽고 어 어디 가서 뭐 목회자라는 말을 하기가 그 민망합니다. 그 전광훈 때문에 더해. 그가 한 그 막말이라든지 욕설이라든지 거짓말, 이거는 끝이 없어요. 거의 그 뭐 볼 때마다 만날 때마다 아, 그 욕설과 막말을 창작하듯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 기독교인들 같으면은 그런 그 악령이 충만한 사람을 추종하거나 따라하거나 그런 모임에 가서 앉아주거나 그런 것만 해도 죄가 될 겁니다. 다시는 이런 사람에 대해서는 이제 저도 말 안 하고 싶은데 이 사람이 하는 거 보면요, 그 어떻게 당당할 수 있는지 몰라. 그렇게 악을 행하고도 당당해. 에, 제가 부탁을 드리는 것은 좀 더 분별해보고 그런 사람을 따라다니지 마시길 바랍니다. 따라갈 가치가 없는 사람이야. 따라가서도 안 되고. 예, 그 여러분도 어 이제 그 뒤에 이어지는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스스로 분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걸 저나 누구나 여러분 뭐 그 전광훈 따라가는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말리거나 그러지 못하잖아요. 여러분 스스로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예, 오늘은 어, 전광훈이가 어떤 사람인지 일반 방송에서 어, 그 사람의 하는 행위를 어, 잘라서 편집했겠지만은 뭐 또 잘랐으나 말았으나 어떻든 조금만 들어봐도 이 사람은 정상이 목회자는 고사하고 정상인 사람도 아닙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나는 국민의힘 당 사람들이 왜 그 사람 앞에 가면 쪽을 서지 못하는지 모르겠어. 그 국민의힘 당 그 사람들을 보면요, 그 꽤 기독교인들인데 그 전광훈이한테 가면요, 쪽을 서, 서지 못해.
이게 이제 어떤 악령의 어, 세력을 가지고 누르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문제까지는 뭐 다 이야기하기 어렵고 하지만은 그래도 한번 그 잘 살펴보시면은 이런 신비 체험을 했다, 거짓 방언을 한다, 거짓 예언을 한다, 막말과 욕설을 한다, 예지몽으로 꿈을 꾸고 미래를 예언한다, 거짓말을 예사로 한다, 그 권력에 대해서 지나치게 집착한다, 어, 돈에 욕심이 많다, 어, 무슨 폭력을 선동한다. 자, 이런 것만 해도 이미 가짜잖아요, 이게요. 이거는 그 절대 예수님이 하던 것도 아니고 바울이 하던 일이 아니고 기독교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. 정말 참 우리가 경계하고 따라가지 말아야 할 그런 대표적인 사람이 아니겠나, 아, 이렇게 봅니다.